서울시가 최근 모아타운으로 갭투자를 유도하는 공인중개사들을 처벌해달라고 각 구청에 공문을 보냈습니다. 아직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되지 않았거나 계획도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실제로 진행될 것처럼 홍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아타운은 노후주택가를 대상으로 정비사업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이며 대상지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투기 우려가 있는 곳들은 제외하고 있습니다. 모아타운 신청 전후로 신축과 증축이 늘거나 지분 쪼개기가 진행되는 곳들이 해당합니다. 서울시는 현재 공인중개사들이 모아타운으로 투기를 조정한다는 송파구 삼전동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최근 해당 지역 점검에서 무자격으로 중개 업무를 하던 자를 형사고발 조치했습니다. 삼전동 지역은 유튜브 등에서 1만 가구가 공급될 수 있다며 유력 지역으로 홍보됐지만 실제로는 주민들 반발 등으로 동의서 징구가 사실상 멈췄습니다. 해당 지역 주민은 임대사업자 비율이 워낙 높아 모아타운을 추진하기 어려운 지역이라며 공인중개사 유도로 외지인들이 지분을 쪼개 매입하는 사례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송파구청 관계자는 외지인 매수로 최근 소유자가 많이 바뀌면서 시세도 뛰었다며 지금 당장 정비사업을 추진하기는 어려운 지역으로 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서울시는 현재까지 모아타운 대상지로 총 67곳을 지정했으며 지정 완료된 11곳에서 주택 약 1만 9천 세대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가장 최근엔 서울 강서구 등촌동과 중랑구 중화 1동 등에서 관리계획안 심의가 통과됐습니다. 서울시 주택정책실장은 모아타운 선지정 방식으로 사업기간이 획기적으로 단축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주거 환경이 열악한 주거지 정비를 위해 모아타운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행정지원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